어! 잉! 잉어! 잉어? 한쪽 팔만 있네. 아, 배고파. 어? 쓰레기가 있네. 뭐지? 플러스 삼백십일. 일단 힌트니까 갖다 두고. 어? 저기 스토리가 있네. 책천지 방탈출. 책을 안 읽는 노래가 책방에 갇혔다. 과연 탈출할 수 있을까? 이게 뭐야? 그건가? 이게 뭐예요? 뭐를 눌러보세요? 아! 저거! 손가락. 아, 뭔가 심상치 않은. 아, 이걸로 하면. <laughs> 물 나와. 별로 안 나오네. 물 뭐지? 여기 안에 뭔 용지가 있는데? 다 썼어요. 참으로 고맙군요.
어.
잠시만. 오줌, 오줌, 오줌.
해야죠.
<laughs> 복, 복수.
자, 일단 이것부터 풀어야죠.
여기 써 있어야지.
플러스 삼백십일이라고, 일이라고 적혀 있었죠?
네.
그럼 여기에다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힌트 세 번. 힌트 세 번입니다.
그러면 이제 삼백십일 이렇게.
일단 여기가, 여기가 앞이에요. 여기, 여기.
<laughs>
기본적으로 공공공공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응.
거기에다가 어떻게 하란 소리겠죠?
음.
계산을 해야지.
일단 삼, 일, 일, 영.
음,
잉어. <laughs> 왜 안 되지? 이 힌트만으로, 이 힌트만으로 풀 수 있어요?
네. <laughs> 너무 바로 대답해.
너무 쉬운데.
플러스 삼백십일?
이거 바로 풀고 할 수 있는데.
이거 바로 풀어야 되는데? 이 분, 지금 한 이 분 넘어가고 있는데?
플러스가 뭐, 뭘 뜻하는 거지?
플러스가 플러스지.
그니까 여기 플러스가 없잖아.
뭐지?
지금 문자와 식을 공부하고 있, 계시는 로에씨.
음, 일 차 방송.
항이 뭔지 알, 아나요? 항이요?
네. 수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식.
그럼 해봐. <laughs>
음. 음.
플러스니까.
아! 삼백십일 플러스 삼백십일.
아니요.
빼기? 나누기?
아니, 아니, 사,
아니,
단순한 건데, 이거.
네, 더하기.
더하기 영.
응.
에이, 뭐야. 그냥 이대로 할래요.
안 돼요.
너무 단순하게 생각해요.
풀어야 돼요. 삼 분 지나갑니다.
단순.
더하기 삼백십일이니까.
음, 영 더하기 삼백십일? 영 더하기 삼백십일은 삼백십일이잖아요.
근데 거긴 네 자릿수죠? 그러면, 근데 네 자릿수는 무시해야 돼요.
응? 과연 뭘 맞춰? 엄청 쉬운 건데 어렵게 생각한 노예.
자, 이제.
저희 종이.
아, 안 돼.
<laughs> 뭐 어떻게 해요, 그럼?
아, 종, 그냥 때려야 돼.
봐봐요. 여기, 여기 하고, 이것도 때릴게요. <laughs>
이제 잘려 있는데?
잘렸다.
<laughs> 비밀인 줄 알았네. 이거 다시 읽어줘야 돼.
근데 이거, 이거 못, 못 보면 엄청 생각해야 돼요.
아, 아, 하지 마요. 안, 어, 안 어울리는 색.
책.
책이야?
아,
안 어울리는 책?
안 어울리는 책을 찾고 있는 노예.
아, 여기 이런 거 하나 있네. 안 어울리는 책? 삭, 세 칸 만 사이. <laughs>
내가 삼 학년 때 했던 거.
안 어울리는 책이 뭐지? 이거는
안 돼, 카메라.
어, 이거 진짜, 진짜, 진짜 묻었네.
<laughs> 공격이
진짜 렌즈를
진짜 묻었어. 아래쪽 진짜 묻었어.
핸드폰을.
우와.
죄송해요.
빨리 안 어울리는 책 찾아요.
안 어울리는 책이 어디지?
어, 그림자 참 멋진데?
어, 힌트!
안 어울리는 책 여기 있네.
<laughs>
아니,
이게
너무 안 어울린다.
아닌데요.
아, 그렇네.
달래줘요. 아까 있잖아.
여기에 뭐가 있는 거야? 여기에 뭐 있는 거예요? 재주 많은 다섯 형제? 제주. 이건 뭐지?
아, 그거 아닌데.
힌트가 없네.
그냥 실이에요.
아, 재주 많은 다섯 형제가 뭐야? 옛날 옛날 중국에 재주 많은 다섯 형제가 살았습니다. 형제들은 생김새가 모두 똑같았습니다. <laughs> 어머니와 함께 바닷가 조그만 집에서 살았습니다. 일.
일.
이렇게, 아, 아, 아야.
아, 그거.
이거 아니야?
죄송한데 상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쉽네.
아니, 네 개를 찾아, 아니, 세 개를 찾아.
도렘, 시, 도시, 도레, 라솔, 파파미, 파솔레스. 끝.
삐.
알로에 정수리.
잉어. 이건 뭐야?
왜 올라가?
이백오십육 플러스 오십 플러스.
아무것도 아니고요.
빨리. 안 어울리는, 안 어울리는 책 두 개 더 찾아야 되는데.
이거 자녀를. 아, 진짜요?
네. 이 책장에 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개구리 왕자 말 되네.
저 안 어울리는 책 천지인데 이거. 한번 한번 쭉 둘러보세요. 안 어울리는 책 진짜 많아요.
두 개를 딱 골라요.
한번 막 돌아보세요. 모든 칸 안 어울리는 책 진짜 많아요.
예.
어, 이거.
맞긴 한데 이건 언제 다 찾지?
마찰력 때문에 안 될 거예요.
그렇다면
종이장이 많거든요.
읽어야지.
어, 책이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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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만화인데? 이럴 진짜 건너뛰는 거 아니에요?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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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오, 마음 많이 왔어. 근데 시장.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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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뒤에서부터 할 걸. 블라 블라 블라
반이 넘었어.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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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과연 언제?
안 되겠다, 내 건법.
저 느려진 것 같아.
오.
산 산타 마리아호는 사실 배가 아니라 에버랜드 콜럼버스 대탐험에 있는
오. 어, 일, 오, 일, 시원. 일, 오, 일, 일, 오.
일, 오 이제 두 개만 더 찾으면.
이거에 이거야. 국어책.
음.
없군? 언제 다 찾아.
이거 일시정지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에 영어책이 있어, 왜?
아, 괜찮아.
어, 그러면 근데 근데 여기보단 여기가 어째?
영어책이 있어, 왜?
역시 안경 써서 시력이.
좀 찾기 어려울 만한 책이 있겠지?
아이, 거짓말 쳤어, 나한테.
<laughs> 어, 안 어울리는 책 진짜 많아요.
어, 이거. 좀, 좀 크, 긴 책에 있네.
네, 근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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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찾?
아, 뒤에 숨겨놔, 백퍼.
아니, 여기 맞네, 근데.
에휴, 이거 언제 다 찾냐.
다, 다 봐야지.
일시 정지 해주세요.
자, 알겠습니다.
와!
평?
진짜 다 인물이 있네.
인물.
김성수, 김옥균,
사람, 사람, 물?
김신, 김, 김일성도 있어.
김일성,
어디, 어디.
김일,
어?
어, 김정일,
정상일.
김정일. 왜
어,
김.
이렇게 말랐어, 김정일?
김일성.
난 김정은에 비해서는 진짜 말랐죠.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가 김성일인데, 김일성. 찾았. 그 다음 숫자는 일오이.
일, 오, 이. 다음. 없어? 더 있어요?
하나 찾기는, 하나는 순서에 대한
더 찾아야 돼요? 더 찾아야 돼요?
어요.
더 찾아야 돼요?
어.
그냥 막 해봐도 돼요. 근데 상자를 먼저 찾고 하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요.
아, 그럼. 상자가 어딨지?
상자는 이 힌트를 봐야 돼요.
시원해. 여기겠지.
아, 아깝다.
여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상자 세 개 있거든요?
여기.
세 개예요.
시원해라면 에어컨 방탈출에 나온 에어컨? 없는데?
여기에도 있는데.
어?
시원해.
근데 만지면 안 좋을 거예요.
왜? 왜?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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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설마 강풍으로 돌렸을 때.
어?
네?
그런 일이 아니라.
어?
헉!
이 주황색 선풍기 시선을 따라가면 이게 있어요.
함정! <laughs> 제가 알려줬으니까
근데 이건 함정 아닌데. 아니, 이건 함정 아니에요. 네.
이건 진짜 있어요.
근데 바라보는 거. 아, 설마 여기 또 처박힌 거 아니야?
좀 더 위에 보고 있네.
여기? 아, 이거 어떻게 다 찾아?
아, 안에다, 안에다 놔둔 게 아니라 그냥 걸어뒀어요.
싫은데.
근데 아주 이상하게 걸어뒀어요.
안에다 놓으면 진짜.
어딘, 어디 있는데?
제가 어떻게 알아요?
아니, 가방이야?
아니.
가방 안에는 없죠.
어디 있는 거야? 에이, 설마 이거? 이거?
어? 자물쇠인가? 이게?
이건가? 있네.
깜짝 놀랐어.
음, 이제 책 한 권만 더 찾으면 되겠네.
나머지는 이제 순서에 대한 힌트인데, 어, 안 맞는 게 너무 많아. 와, 봐봐요. 잘 보시면 알 거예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 그리고 뒤로 가다 보면 여기도 있네요.
여기 중에 가장 긴 책을 찾아야 돼.
긴 책이란
이것도 있다.
아, 그건,
아니, 너무 짧아.
개구리 황제밥.
설마 이거?
그거 아닌데.
아, 힌트 여기 중에 하나 알려줘.
아, 나도 까먹었다.
같이 찾아줘, 그럼.
이, 이, 이야, 이야, 이야.
이 아래쪽이었던 것 같은데.
찾아줘야죠. 설마 참자.
사실은 아니요. 제대로 아니에요. 이야. 잠깐만 뭐 이야.
내가 변신시켜줄까요?
그,
할 수 있어요. 빨리 찾아야 돼요. 분량.
아, 분량, 아, 분량 키워주시는 거예요? 지금 분량이
그냥 힌트 줄 거야.
길어서 이 편.
편.
사실 모르고 한 건데. <laughs> 아, 빨리 알려주세요, 어디인지.
음, 음,
동화의 세계.
이거?
음.
어, 어, 어.
옆에요.
어?
옆에.
이거?
네.
<laughs> 아까기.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니면 다시 보여줘야 돼요.
네. <clears throat> 저도 까먹었어. <gasps> 찾았다.
뭐, 왜 이렇게 운이 좋아요?
막대기 Y 동그라미 E 아, 알파벳 E Y E E 뭐야? 뭐예요? 아, 일단 그 박스. 박스 어딨어? 아, 여기 있네. 이거 숫자밖에 없는데? 뭐야?
개구리 소년.
니는 저를 몰라요.
개구리가 힌트예요?
플라잉이라서.
아니.
Y E E?
개구리 소년.
아, 뭐야?
아니, 와이이는 따로 있는 거고.
그게 뭐예요?
일 번 막대기, 이 번 동그라미, 삼 번 알파벳 O, 그리고 사 번 E.
예? 모르겠어.
그럼 마지막 힌트를 사용하시고 알겠습니까?
네, 마지막 힌트 사용할게요.
막대기는 일이고 동그라미는 영이고 알파벳 O는 오고 와이이는 이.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게 번호지.
아, 그럼 Y는 뭐라고요?
막대기는 일,
이렇게? 다음.
그다음 동그라미는 영,
다음.
오, 이.
제발! 이거.
그냥 다 알려줬어.
불쌍해서.
응.
상자가 두 개가 더 있는데요.
안 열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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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야. <laughs> Gravi 어 gravitational wave. Gravitational wave가 뭐야?
제가 어떻게 알아요?
Gravitational gravitational wave.
이 영어가 적혀 있는데 찾아야 돼요.
아, 던지지 마요. 설마 여기 안에 힌트가?
뭐? 이거 찾는데 오래 걸리니까 일시정지.
맞아?
어?
음, 드디어 찾은 로에.
아이,
뜯을까?
제가 열어드릴게요. 이거는.
이거.
아, 또 상, 또 상자 찾아야.
와우.
끝도 없는 방탈.
나도 까먹었어, 이건.
상자 어디 있는지?
알아요. 전.
아, 나 알겠다.
전 알아요.
힌, 어?
열쇠 상자가 아니긴 하지만.
어, 또 풀어야 되는.
어, 이거는
어,
누르면 그냥 열리는
공짜.
예?
공짜.
공짜인데 왜?
공짜 상자. 힌트가 더 있을 수도 있어요.
무료 상자다. 아, 일부러 엉켜놨어.
꼬였다. 아니에요, 엉켜놓은 거 아니고 로엘이 방금 엉켜, 엉켜 이렇게.
아, 이거 치우면 힘들겠다.
야, 책 좀 읽어, 함정. 야!
또 일시정지 해야겠네.
나 책,
인형통 뒤져보지 말고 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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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인형, 인형, 인형,
인형 뭐?
아까 완전 가까웠어요.
<laughs> 진짜 오십 센티미터가 안 됐어요. 오십 센티미터.
한 삼십?
한 그쯤.
삼십 센티미터 뭔가? 이거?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진짜 십 센티미터가 더 했고.
아, 십 센티미터.
어?
이거?
아, 또 일시, 일시정지 해야겠다.
아니,
인형
인형이 많은.
아, 지금 십 분은 지났어요, 여러분.
많은데, 인형 많은데.
인형 어딨지? 아!
인형 쪽, 인형 쪽. 아, 아, 진짜 이십 센티미터.
아, 뒤지지 말요.
다리가 이십 센티미터. 다리가 이십 센티미터. 다리가 이십 센티미터.
어?
찾은 로에.
이거?
<laughs> 못 열어.
반대쪽으로 해야 돼요.
아, 하지마. 너도 보이니? 아, 진짜 속은 힌트야. 너도 보이니가 뭐야?
힌트 책!
저 위에 뭔가 보여. 아, 그 위에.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의자 대령이요.
아, 진짜 위험한 콘텐츠네. 나 죽으라고. 떨려. 아, 하지마, 진짜.
어, 얘가 어디서 날라왔지?
이거? 어?
응?
이게 어디서 날라왔지?
힌트 안 쓰면 못.
책이에요. 책. 책이에요. 너도 보이니라는 책을 한번 찾아보세요. 아, 이 많은 책들 중에서 꽤 시리즈 책이에요.
힌트 썼습니다.
너도 보이니? 위에 있다는 건데.
일 권, 이 권? 저 공룡은 사실 공룡은 사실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페이크 역할하는 거예요.
음,
<laughs>
너도 보이니 책 어디 있냐?
너 이게 보이니?
아, 너도 보이니 책 어디 있어? 나 안.
지루한 방탈출.
힌트! 세 번째 칸. 아, 위에서도 세 번째 칸, 아래에서도 세 번째 칸.
아니, 그건 두 번째 칸인데.
에. 아니, 세 번째 칸.
<laughs>
<laughs> 아, 위아래로요.
위아래로 세 번째 칸.
여기?
음, 음,
너도 보이니 어딨어?
제 이름이 너도 보이니라서 이렇게 놀리는 것 같은 느낌이지? 인정합니까?
인정.
아, 지루!
아, 일시정지. 너도 보이니 찾았어요.
이제 어떡해? 다 찢어놨어. 이것도 찢어놨어. 컨셉인가?
그 여덟 조각 맞춰야 돼요.
아. 이제 조각, 두 조각 찾아서, 아, 어딨어? 아!
<laughs> 조각 잃어버려.
아, 아, 이건, 이건, 너네가 알아서 찾아.
야, 어?
나 안 찾아.
아니에요. 제가 뛰기만 했지 조각을 떨어뜨린 건 아니거든요.
여기 조각 있었는데 뺐잖아요.
언제요?
조각 있었는데 점프해서 사라져.
없잖아요.
진짜 마지막 힌트.
어, 여기 있는데?
어디요?
진짜 마지막 힌트.
응, 뭐요?
조각이 있는 책.
그게 끝?
응.
그것밖에 힌트가 없네요.
책 상태가 약간 심각한데.
아, 이거 다 치워야 돼.
<laughs> 괜히. 어? 세 조각이나 있어.
육 권에 조각이 있어. 응?
힌트인가?
아, 그냥 말한 건데.
칠 권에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세 권의 쪽지 다 나왔다.
어, 끝났다. 여덟 개. 이제 합체해볼게요.
아, 응, 예. 훨씬 쉽게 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합체해도 돼요.
예, 훨씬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도 엄청 훨씬.
아, 못 맞출 것 같은데.
못 맞추면 훨씬 쉽게 하는 방법을 쓰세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요?
그걸 알아야죠.
몰라요. 마지막 힌트요.
아,
아.
훨씬 쉽게 하는 방법.
쪽지가 들어있던 책.
칠 권 들어있었고요. 육 권 들어있었고요. 일 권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응?
네, 일 권 아니었나? 구 권이었나?
응?
아!
<laughs> 착각. 일단 칠 권, 육 권은 확실하니까 마지막 건 찍는 걸로.
내가, 내가 어떤 걸 풀려고 그랬지? 내가 뭐 풀려고 그랬죠? 응? 여기 중에 뭐?
선풍기는 날라갈 것 같으니
아.
아, 이거 자물쇠요.
빨리 풀어야 돼요.
아.
음, 예. 칠, 육, 일, 이,
삼.
응?
삼,
삼? 웬 삼?
이, 사, 오.
사.
에잉.
<laughs>
에잉. 어?
칠육오 풀었습니다.
에잉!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끝.
영안.